I'm the jump master. I want to land on someone's neck.
와, 많다.
Spotted a victim over there. Say,
오.
일부러 한
got a skin bag out there.
아유,
아!
Wingman here.
와, 우리 에탄이 많네요. 좀 바꿔야겠다.
임시총.
없, 어, 없어서 든 거예요.
일단 여기 에탄 사십 발도 있음.
나 에탄 버렸음.
I want that. Give it to me.
이제 중탄이 많아질 거야, 아마.
아, 써야지.
R three oh one here. thirty thirty repeater here.
내가 경탄 써야겠다.
Eva shotgun here.
일 팀이 하나도 안 나와. 에탄.
It's mine. Don't touch it. I want to hop up.
사이펀 조용하죠?
Turbocharger.
네.
음.
그래고 갑시다.
그래도 한번 가팔비를 땡겨서 보죠. 털려있네요? 애들 있을 것 같은데?
Another squad beat us to that area.
아, 있을 것 같아요?
아, 근데 가고 싶은 데 가도 돼.
음, 그래도 가죠, 그냥.
오케이.
오락 애들 슬슬 프레고 붙을 텐데. 어, 모락이 아니라, 그 노네임 쪽. 뭐야, 노네임 안 내렸네?
오버록 내렸으면 올 때 되긴 했는데.
여기 싸우고 있는 데 가죠?
피스키퍼. 너네 뭐하냐?
응.
서로, 서로 무슨,
발소리 왼쪽.
얘도 필.
프라게피, 프라게피.
아, 나 개필.
왜 안 죽어?
나이스.
Last one's finished. They're all dead now.
얘네들 무슨 서로 그루밍하고 있어. 사건으로.
안, 어, 깨지.
아, 저기,
어디, 어디야? 어디, 어디야?
그건가 보다. 오버, 오버룹 같은데? 와, 씨, 올라가지네.
나는 발레넌트.
Spotted a victim over there.
네, 찐대다.
보급 먹는 건가?
라이프라인 혼자서 가고 있어. 진짜 혼자예요, 지금.
오케이.
그래.
뭐야?
혼자네.
어이씨. 그냥 저 가자, 타이폰 쪽으로.
Very awesome.
어디 갔지? 아, 여기 있다. 음, 나밖에 없네. 오, 아크스타.
Level four. Got a hop up here. Turbocharger.
어,
Watch out for the new kill leader, friend.
Got a cargo bot.
뭐야? 전설은 뭐야? 아, 이거다.
아, 아. 아, 이제 슬슬 피곤해진다.
오래 하긴 했네.
Optics here.
애들이 안 보여서 그래.
어, 계속 재밌게 싸워야 되는데.
맞아.
Shields are low. Recharging.
텐션 떨어지잖아.
Death is my gift.
Leaving my signature behind so everyone knows I'm really cool.
길을 잘못 들었나? 뭐, 뭐야?
Lucky us, we are already inside the ring.
Extended heavy mag here. Level four.
Zipline deployed.
They're dropping a replicator on us. If you care.
Grappling.
안 보이네요.
다음 짜장 줄 때 오겠죠? 뭐 나왔음? 뚝배기인가? 나쁘지 않아.
또
Grappling.
그럼 다시 가.
Shield battery here.
여기에 보갑이 있었다는 제보를 받아가지고 보갑 좀 다시 먹고 오겠습니다.
보갑?
오.
와, 눈이 몇 개야, 대리님은.
에? 내가 본 게 아니라서 방송이 본 거예요. 방송
그니까,
I see a target in the
시청자가 얘기해줘.
그니까, 부럽네.
distance.
저기, 뭐냐. 금고 앞에 로바 궁 깔렸거든요. 그, 금, 예, 금고 빼먹는 거.
응, 봤어.
개이득 효태 thank you.
오, 방송도 꽤 나름 이점이 있네요.
<laughs>
로바공 근데 여기서 왜 깔아?
저기 금고 앞에서.
그거 금고 빼먹으려고.
아, 현재인데?
그러니까 이걸 찾네.
이거 스타크래프트 한다.
어? 총소리, 총소리.
위에.
Victim over there.
있어.
헐, 큰일 날 뻔했어.
하나, 하나, 세 명, 세 명, 세 명.
이거 그럼 양각당하지 않나?
안 돼! 위험해.
발길이 백오십 박았어. 근데 in circle 해야 되니까.
한 대씩.
아야야야. 오, 야, 이걸 막네.
여러분, 딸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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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딸피.
오케이, 오케이.
그래, 내가 총소리.
여기, 여기, 여기.
어.
일로 내 앞으로 와봐.
와, 뒤질 뻔했다.
어쩜 우리 거, 아예 우리 같이.
어딜 가면 레버넌트가, 어? 오리엔트는 레버넌트 일 등이 있다고.
나 따라와봐요. 저기, 저, 저, 점프해.
그래.
하나 불타는 중.
예, 그대로 다, 다시 한번 갈게요.
아, 오십칠 다 많아.
아, 개피. 아, 팔십이다. 에헤, 아이고.
도망쳐.
망타.
나는 먹고 갈 거야.
제발.
솔직히 먹을 게 없다.
윙맨 재밌다.
그냥 잘 쓰는 거 신기해. 하나도 없다.
내가 아까 집 깔아놨던데 근처에 찜보 또 떨어졌어.
그러게요. 이번엔 총 각인데?
나?
오! 아! <laughs>
Using Phoenix Kit.
아, 일부러 딱 맞춰서 다리 놔준 건데.
아, 이걸 못 잡네.
타이밍, 타이밍이 조금 늦었다.
허허. 이거 억까 아닌가?
조금만. 어어야야.
얘네도 어디서 살렸다. 얘네 살렸거든요, 어디서?
사이펀 거 없는데? 사이펀은 원래 없나?
예, 이, 이, 여기, 여기 살렸나, 이거?
Let's hunt over here.
그거 아까 밑에서 살린 거 우리가 잡지 않았어요?
그거 아까 판 아닌가?
이 판 아닌가?
아, 헷갈려.
그럼, 그럼.
근데 분명 어디서 살렸어요.
아이씨.
그걸 무슨 라빙님 있, 있, 있다고 한 판 아니에요, 그거?
아, 꽃게님?
응.
응, 몰라. 정확하게 모르겠어.
어, 깜짝이야.
있네, 있네, 있네.
Someone's out there.
맞아, 맞아. 하나 구십, 구십 박아서 하나 개피, 그, 그 애쉬가 개피야, 애쉬.
한 발도 안 맞고. 미친
와, 이거 그냥, 나도 방송할까?
다 방송할,
이런 거 클립 따야 되는데.
Hey, if you want to die, it's your funeral. Care package coming down.
그거 방송 오비에스 세팅 해놓고
<laughs> 저 그냥, 그냥,
세팅 값을 저장할 수 있음.
뭐, 한 소리래.
아, 그냥 한 소리인데. <laughs>
응?
그냥 한 소리였는데.
뭐라고? 아, 나 그냥 나는 그 그냥 한 소리를 못 들었어.
<laughs>
나 혼자 진지하게 들었네.
아, 고맙죠.
어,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칠십?
옥텐 피 육십 정도. 피 오십오, 정확히. 뭐야.
아,
뭐야, 왜- 내 계산이 빗나갔어. 왜 오십오가 아니지?
내가 칠십 맞춰놨거든.
아.
괜찮아. 묘, 묘비 세워줘야 돼.
<laughs>
You are the Apex Champions.